안녕하세요. 집산나 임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있는 신축 빌라 이제 막 오픈을 했고요. 구조는 방 3개 욕실 하나짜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 인테리어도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. 자, 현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인데 중간에 허리선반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하단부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이런 거 놓기 편하게 되어 있고, 자, 중문도 보시면은 좀 더 센스 있게 이렇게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주방과 거실 같이 합쳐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. 특히나 주방 사이즈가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상부장 이제 우드톤으로 들어갔고 하부장 이렇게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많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가스레인지는 상부 가스레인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싱크볼은 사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깊이감이 더 깊게 되어 있고, 자, 이쪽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가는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거실 쪽 볼게요. 자, 거실이고요. 사이즈가 서울치고는 크게 잘 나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상단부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이렇게 되어 있고, 또 보시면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트 월 보시면요, 세로로 배치를 해 놨습니다. 그래서 똑같은 층고여도 더 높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비디오폰 컨트롤 있고 보일러 온도 조절기, 각종 조명 스위치 있고, 자, 여기 반대편에는 이제 소파 자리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소파는 4인용 들어가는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각 방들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는 안방입니다. 안방도 사이즈가 큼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열자 열자 사이즈에다가 양 창문으로 다 되어 있고, 특히나 여기는 거실뿐 아니고 안방, 그리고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에 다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 보기 전에 메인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욕실도 보시면은 타일이 일반적인 타일보다는 약간 좀 우드톤을 섞어놔서 좀 더 따뜻한 느낌이 나고요.
여기 보시면 환기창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. 젠다이 시공, 세면대, 양변기, 이렇게 수납장 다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자, 이쪽 한번 볼게요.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이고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방베란다가 있는데요. 방베란다도 보도록 할게요. 자, 방베란다가 좀 길이가 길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수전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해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곳에다가 워시타워 아니면 세탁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린나이 가스보일러 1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에도 역시 이렇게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도 자녀분들 방 주시기에 나쁘지 않은 사이즈로 잘 나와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자, 오늘 금천구 시흥동에 이제 막 오픈을 했고 거기다가 분양도 생각보다 빨리 되고 있는 현장입니다. 자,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집산나 임부장이었습니다.